윈디인가?
라인 디바일 것 같아. 리알토라서. 움직일 수 있고. 솜브라 조심.
라인 디바네.
라인.
라인 디바야.
혹시 모를 솜브라 조심.
아이씨, 이빨 떨어졌네. 괜찮네.
아무도 여기 없네.
솜브라 있지?
그렇지.
솜브라 개피? 빠졌고. 트레, 트레 개피?
트레이서.
빠졌고. 트레 역행 빠졌어요.
네? 네?
내려갈게요.
내려옵시다. 내려옵시다.
내려왔는데.
어.
뒤에 솜브라 트레. 트레 개피.
아, 뒤로 다 왔네. 와.
아, 다, 와, 내가 오골드인데. <laughs> 혼자 남아갖고 힐할 데가 없다. 아이고, 아.
나쁘지 않는데? 정도면.
오케이, 구슬 안 먹혔고.
좀 뻐겨야 될 거 아니야, 이거.
예, 비, 비울 수 있어요, 이거.
자. 힐 밴.
야야야야!
아, 라인 인기인데? 와. 이렇게 많은데?
점차가.
타이어 바로 치셨고.
예, 솜, 솜트, 솜트 디바가 계속 흔드니까 그냥 너무 거기에 너무 털리는데. 이거 카운터 쳐야 돼요, 쟤네들.
차라리 토르톤을 꺼내서 포탑으로 가서 치도 될 것 같긴 한데. 아니, 대박공은 안 돼, 이거.
이엠피 들어와요. 이번 턴에 이엠피 올 거야. 왼쪽 뒤에 트레 계속 솜브라랑 계속 돌고 있고, 솜브라 뒤 빠졌고,
아, 제발 이퍼.
아, 디바 개피네.
어, 뭐야.
리퍼 힐 중.
라인 컷.
솜브라 이엠피, 이엠피 들어온다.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오케이, 빠졌고.
계속 밀어. 밀어야 돼, 밀어야 돼.
나이스.
이거 없다.
떨어져라, 씨발년아.
디바, 디바 메카컷.
아.
통 하나 잘랐고.
어. 이게.
못 빼세요.
라인 궁도 올 건데.
확대, 확대.
방으로 들어간다.
네.
라인 오네.
솜브라 빠졌고, 오케이.
하나 뒤에. 하나 뒤에.
이엠피 와요. 조심.
하나 컷. 라인 컷.
나이스.
하나 더! 아, 뒤에 트레이스하고 솜프라하고.
어, 내가 세 명 잘라줬는데, 아, 두 명 잘라줬는데?
음.
응.
아, 혼자 더 걸렸어.
아, 한 턴 더 막을 수 있어요. 이엠피 근데 아직 안, 안 썼거든요. 네, 안 썼거든요. 계속 이엠피 갖고 온다, 쟤.
뭔가 뒤에.
응.
아, 나 이거 뒤에 있는 게 없었다.
어우씨. 겁나 아프네.
디바, 아, 디바 죽였어야 되는데. 라인궁 없음, 라인궁 없음, 라인궁 뺐어요.
네, 라인, 라인 썼어요.
이엠피 디바 조심, 이엠피 디바.
라인 방벽 깨지고.
디바 메카 개피. 라인 돌진. 뒤에서. 라인 오른쪽 뒤에 있다. 라인 오른쪽 뒤에.
솜브라 컷.
너프디스!
어?
솜브라 컷 했어, 솜브라 컷.
뭐야, 손을 썼는데?
방벽 깠는데, 씨.
안 나갔다. 아씨, 너무, 너무 재다가 썼나봐. <laughs> 미안해요.
아, 이게,
미안, 미안.
아, 저, 저, 또 찾네.
와. 뒤에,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미아 컷.
뒤에 트레 조심. 오케이. 어, 왔다, 왔다, 왔다.
라인 또 더 걸렸고, 이엠피 조심.
이엠피 온다. 솜브라는 잘랐고.
다 트레 공 쓴다.
조금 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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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라인.
라인 잘랐고. 트레, 트레, 뽕 트레. 역행 빠졌고.
똥칠해서 아무것도 안 해.
힐 밴이야, 우리.
아,
트레 잘랐고.
오야, 귀여워.
오케이, 막았다.
어, 트레 잘랐네. 어우, 드디어 잘랐네.
루시우 힐 열심히 하는데 왜 힐금이 안 가?
아, 이게 어디까지 가냐.
이 층인가 보다.
음,
디바 메카. 메카 컷.
메카 깼어.
예. 송 하나 잘랐고.
컷.
라인 궁 다시 오나? 올 것 같기도 한데.
컷! 라인 컷.
나이스, 나이스. 어,
아,
어, 힐 주고 있다.
아이씨, 걸렸다.
아,
아직 이엠피는 안 오거든요, 절대.
파라, 오케이.
인피.
예, 파라로 바꿨, 파라로 바꿨다.
파라 반피.
한조, 한조 파라.
네.
이거 좀 빼고. 디바 방 안으로 들어왔고. 우리 궁이 어떻게 되나?
예, 디바 뒤.
우리 궁 다 있네.
뒤에 디바 뒤.
예.
디바 뒤. 오케이.
저 라인 볼게요, 앞에.
메카 컷.
아,
예, 힐 했어요.
I will rebuild you.
라인, 라인 해머.
아, 힐이 없다. 궁, 라인 궁 떴다. 라인 컷.
오리사 케어 했고. 하나 잘랐고. 한조, 한조 보자.
한조. 아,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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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 딜.
한조 보자. 나이스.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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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파라, 프리 딜.
파라, 개피.
한, 차에.
못 날아, 이거. 파라 잘랐다.
컷.
나이스.
라인 끝.
예, 좀 그렇긴 하네요. 아니, 딴 거는 포커싱 잘 못했는데 디바는 포커싱 겁나 잘했어. 제가 덩치가 커가지고. <laughs> 쟤만 보나봐. 예. 예. 아니, 매트릭스 거리도 짧은데 매트릭스를 조금 더 줘야 돼. 디바. 거리를 빨리 그걸 해주든지 다시 버그 패치를 해주든지. 예.
Science will reveal the truth. It is not my preference to see to matters personally, but I will see them done.
둔피 나올라나? 아, 아. 한조, 한조 나올 것 같고. 이거 원거리 싸움 안 되는 조합이거든요. 그러니까 벽 잘 끼고 싸워야 돼요. 싸우려면.
예.
아니면 우회를 잘하던가 옆으로 잘 돌던가.
Help me.
바티, 바티 시그마에
I cast this forth.
시그마 kinetic 빠졌고, 에, 시그마 방벽도 갈렸고, 오리사, 오리사 반, 에, 까비.
오른쪽 오리사. 아씨, 오리사 아깝다.
Regenerating your cellular structure.
맥크리.
시그마 내려왔다. 시그마.
예, 내려왔어요.
위도우 있어요. 위도우 조심, 위도우 조심. 아이고, 대가리 터진다.
아, 죽겠다. 아, 차에 밀렸어.
오케이. 저쪽도 오리사 컷.
우리, 우리 탱 한 명 없거든요.
You seem in need of aid.
아, 저거, 저기.
우리 딜러도 한 명 없어. 무리하지 말고.
힐러 잘렸어.
아니 저 씨발님 지금 뭐 저래? 왜 저래? 왜 저러냐. 이거 살짝 빠졌다 가야 돼요.
This is my will.
Regroup. 아,
리퍼 왔다.
Why we stop?
어.
Not ready.
시그마 개피.
This will heal you.
할만한데? 할만해요.
불사! 아, 위도우 여기 정면에 있네, 정면에.
위도, 위도 오른쪽.
예.
Allow me.
궁 썼어요, 위도우.
My will made real.
할만해요, 아직. 차에, 뒤에, 뒤에 맥크리.
아, 위도우 맥크리 죽었다.
위도우 좀 잡아주시면 좋겠는데. 계속 오른쪽에서 free deal 하는데. 아, 아니. 예.
I'm not dead yet.
아니, 탱, 탱커보다 딜러가 좀 돌아주면 좋겠는데, 저 리퍼가 너무 위도우를 안 봐준다.
It appears we have suffered a minor setback. This will improve your condition.
이거, 이거 그냥 왼쪽, 왼쪽으로, 왼쪽으로 가죠, 왼쪽으로. 굳이 거기서 싸울 이유가 없는데. 예.
The power of destruction.
어, 오리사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뒤로, 뒤로, 뒤로 들어와요. 이 층으로 가게. 뭐하냐, 쟤. 불사 빠졌다. Nice.
Bearing the damage.
저쪽에 healer 한 명 없는데 덮쳐볼래요? 나 궁 써줄게.
네, 하나. 네. 하나, 둘, 셋. 궁.
My will.
어, 오케이. 시그마 개피.
다 잡았어요.
잘랐고.
딜러는.
오리사, nice.
루시오.
Nice, nice. Nice.
Much obliged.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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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안, 안 끝나요, 안 끝나. 뒤에 조심, 뒤에 조심, 뒤에 조심.
정크 컷. 빠질게요.
오케이, 오케이,
네.
I need to recharge.
오케이. 정큰 잘랐고.
정크는 컷.
저 뭐 하나 개피인데 뭔지 모르겠다.
뒤로 올 거예요, 쟤. 어.
아, heal 받았네.
Restoring.
저 heal 게이지 없어요. 조금만, 조금만.
나 궁 있어요?
This is my will.
오케이.
시그마 개피.
아우씨.
도망갔다.
시그마 여기 있다.
시그마 여기 방 안에. 나이스.
예.
시그마 개피. 어, 뽕 받았다 쟤. 루시오 잘랐고.
네.
뒤에 메이, 뒤에 메이, 뒤에 메이, 뒤에 메이. 뒤에 메이 좀.
네.
메이만 잡으면 이거 이겨.
네.
맥크리 궁 머리 위.
한호.
아이고.
아, 씨바, 맥크리 궁 맞았어.
빠질게요 이거.
아, 뺐었는데.
아,
아.
뒤에 메이랑 맥크리가 돌았는데. 예, 어차피 저기 궁 빠져가지고 괜찮아요. 근데 메이 궁 있으니까
I'm not dead
네.
아직, 아직 안 왔을 텐데 곧 오니까 메이 궁 한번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요.
yet.
오기 전에 털든지. 근데 우리가 궁 상황이 안 좋아서 이거 그냥 왼쪽으로 가서 이 층 먹고 내려가죠. 왼쪽 뒤로 돌아가지고 크게. 아니면 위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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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계단으로.
여기, 오케이. 예.
예, 여기로 이 층 먹고 내려갑시다. 맥크리 일단 내려보내고 싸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메이도 위에 있고.
I'm restoring you. The power of destruction.
나이스. 정크 힐 좀. 오케이. 맥크리 섬광 들어온다. 오케이. 맥크리 개피.
아, 맥크리 피 받았어.
You seem in need of aid.
아, 나 개핀데.
Get into position.
아, 맞네, 씨발.
맥크리 한번 잡아볼래요? 어, 어, 힐러 하나 잘랐다. 덮쳐도 될 듯.
차 밀어야 돼, 이거. 예.
예.
Surrender to my will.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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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오리사 컷.
맥크리 궁.
This will heal you.
나이스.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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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Your body decays.
씨발, 새끼가.
Ensure the payload's progress.
이건 뺐고.
루시우 있다. 차에.
예.
루시우 잘랐고.
이거 끌어. 오케이. 차 뒤로 밀어.
우리 정크 힐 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는 중, 하는 중.
아, 누님 어서오세요.
레킹볼 온다. 예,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메이 뒤, 메이 뒤, 메이 뒤, 메이 뒤. 이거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메이, 메이, 메이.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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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나 잘렸어.
좆됐다. 좆됐다, 이거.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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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메이만 좀 잘라줘요. shift 빠졌다, 이거. 나이스! 나이스! 와, 다 했다, 이거. 앞으로 조금만, 탱커, 탱커랑 앞으로 조금만. 오케이.
딱 맞추면 오전에 딱 끝나는데. 아, 역시 비제이야.
아우, 좋아, 좋아. 아, 마지막에 이거 자, 좋았어요. 어. <laughs> 아유, 좋아. 나도 이거 유튜브 올려줘, 올려줘야지.
뭐야 이거. 나이스. 예.